누구나 때때로 혹은 평소처럼 혼자 영화를 보거나 게임을 하거나 작업을 하거나 때론 지쳐 의자에 앉아 잠시 휴식을 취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한여름 에어컨이 없다면 어떨까요? 에어컨 없이 선풍기를 아무리 많이 튼다 해도 더운 건 마찬가지일 겁니다. 안녕하세요, 태그홈입니다. 집이 자가가 아니라서 함부로 벽을 뚫지 못한다든지, 혹은 이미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 추가로 설치가 안된다든지, 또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이사를 자주 가야 한다든지, 아니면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는데 공사비가 많이 들어 금액이 부담스럽다든지, 이런저런 이유로 아마 저처럼 추가로 에어컨을 설치하고 싶지만 여건이 맞지 않아 설치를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더러 계실 듯 합니다. 그렇다고 선풍기만으로 버티기엔 해가 갈수록 평균 기온이 오르고 올해는 폭염도 예고되고 있어 힘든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에 창문형 에어컨을 구입할까 해서 알아봤는데 후기를 보니 소음이 심하다는 평이 많고 무엇보다 인버터가 아닌 종속형이라는 점, 게다가 에너지 효율도 낮아 포기를 했죠. 하지만 올해 폭염이 예고되어서인지 작년에 비해 많은 종류의 창문형 에어컨이 출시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약속이란 듯 인버터를 장착한 제품들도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올해 업그레이드가 되어 새롭게 출시된 파세코의 2020년형 인버터 창문형 에어컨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제 돈 주고 구입해 대략 3주 정도 사용해보고 있는데요. 실제로 설치는 쉬운지, 소음 및 전기요금은 어느 정도인지, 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은 무엇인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구매 전 가장 먼저 체크할 것이 몇 가지 있는데요. 설치하고 싶은 곳의 창문에 설치가 가능한지, 설치 방향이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창문의 개폐폭은 38cm 이상, 높이는 92cm 이상, 창틀 두께는 최대 2.3cm까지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설치할 곳의 창문 규격을 먼저 파악해 보셔야 하고요. 설치 방향은 기본적으로 실내 안쪽의 창문 방향이 설치 방향이 됩니다. 즉 저의 작업실처럼 실내 쪽 창문이 왼쪽에 위치해 있으면 왼쪽에 설치를 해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부득이하게 반대 방향인 오른쪽에 설치를 해야 하는 분들도 계실 듯 한데요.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창문을 빼서 안쪽과 바깥쪽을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 집처럼 이중창이라면 바깥쪽 두 개의 창문도 안쪽과 바깥쪽을 바꿔주셔야 하는데, 창문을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무겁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작업 중에 창문을 떨어뜨리면 큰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죠. 위치 선정이 끝났다면 이제 에어컨을 설치해야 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혼자서 설치할 수 있지만 쉽다고는 말을 못하겠네요. 특히 여성분은 힘들지 싶은 게 에어컨 무게가 20kg가 넘습니다. 게다가 저희 집처럼 추가로 키트를 설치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가며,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다면 블라인드도 제거를 해주셔야 하고요. 설치 순서는 먼저 기본 거치대 밑에 있는 창틀 고정판에 나사 및 너트를 풀어 분리를 한 후 추가 키트 하단 부위에 옮겨 조립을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게 창틀 두께를 꼭 확인하셔서 고정판의 방향을 위로 할 것인지 아래로 할 것인지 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저는 이것도 모르고 그냥 설치하다가 창문 보호판이 안 들어가는 바람에 다시 분해해서 재조립했습니다. 다음은 기본 거치대 하단 측면 좌우 나사 4개를 분리해주고 추가 키트 상단에 있는 나사 2개도 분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각 거치대의 패킹 방향을 같은 곳으로 향하게 해주고 기본 거치대 하단과 추가 키트 상단을 붙여줍니다. 좀 전에 기본 거치대에서 제거한 나사 4개 중 2개만 양쪽에 각각 1개씩 체결해 주시고 추가 키트에 포함되어 있는 볼트 너트를 좌우 각각 1개씩 체결한 다음 추가 키트에서 분리한 나사 2개를 기본 거치대 하단과 추가 키트 상단 만나는 곳에 체결하여 고정해 줍니다. 이러면 거치대 조립이 끝났고요. 이제는 거치대를 창틀에 고정을 해줘야 하는데 먼저 거치대 하부의 걸림턱을 제일 안쪽 창틀에 맞춰서 끼우고 거치대를 창문의 측면으로 밀어 밀착시킨 후 거치대 상부의 주름막을 위로 올려 첫 번째 창틀에 거치대 상부의 걸림턱을 끼워준 다음 기본 거치대 상부의 좌우측에 있는 나사를 조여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측면에 있는 패킹을 빼내 정리를 해주신 다음 다시 한 번 더 측면으로 밀어 최대한 밀착시켜 주시고 하단 걸림턱과 창틀 사이에 창문 샤시 보호판을 넣고 나사를 고정해 주시고요. 마찬가지 상부 걸림턱과 창틀 사이에 보호판을 넣고 나사를 고정시켜 줍니다. 다음으로 기본 거치대 하부 내측에 있는 양면 테이프 보호비늘을 제거한 다음 빗물 방지용 가스켓을 붙여주시고 에어컨 하단부의 걸림턱을 거치대 하단부의 걸림턱에 올려놓고 에어컨 위에 있는 후크가 거치대 고정 브라켓에 딸깍하고 걸리도록 에어컨 상단부를 밀어서 걸어줍니다. 그리고 에어컨 고정 나사를 조립한 다음 고정이 잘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줍니다. 필요에 따라 제품 뒷면 하단에 있는 고무마개를 제거해 주시고 배수 호스를 연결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창문과 창문 사이에 단열재를 넣어 외부 공기 유입을 차단해 주면 끝입니다. 저는 촬영하면서 조립한 것도 있고 중간에 실수를 한번 하는 바람에 대략 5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어때요? 쉬워 보이시나요? 남성분은 혼자서 설치가 가능하지만 여성분은 혼자서 설치하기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요. 파세코 홈페이지에서 설치 의뢰가 가능하며 4만원을 지불하시면 3일 내에 기사님이 방문하셔서 설치를 해준다고 합니다. 올해 출시된 2020년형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2는 작년에 출시가 되어 대박을 쳤던 정속형 에어컨을 인버터로 업그레이드한 후속 제품인데요. 제품 크기는 가로 330, 폭 277, 높이는 855이며 무게는 22kg으로 여성분이 들기에 무리가 있는 무게입니다. 그리고 냉방 능력은 2100W, 소비전력은 660W, 냉방 면적은 17제곱미터로 저희 집에 설치되어 있는 LG의 인버터 유평형 벽걸이 에어컨과 비교해봐도 꽤 나쁘지 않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 색상은 기본 화이트 컬러에 풍량 조절 날개만 실버, 골드, 연한 청록색으로 나뉘며 특히 에너지 효율이 1등급이기 때문에 현재 정부에서 시행하는 으뜸 효율 환급 대상 제품으로 국내 유일 삼성 컴프레셔를 탑재하고 있는 국내 최초의 인버터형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게다가 바람을 만들어내는 모터는 저소음, 저전력인 BLDC 모터를 탑재하고 있죠. 모드는 송풍, 제습, 냉방 세 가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으며 풍량 세기는 기본적으로 1단계에서 3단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추가로 바람 세기가 가장 약한 취침 모드, 바람 세기가 가장 강한 터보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다만 제습 모드일 경우에 설정 온도가 18도로 고정되며 바람 세기를 조절하지 못하는 부분은 아쉬웠습니다. 온도는 냉방 모드 시 18도에서 30도까지 설정이 가능하며 제품 측면 하단에 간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한 마그네틱 리모컨은 무광으로 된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표시부는 제품 전면 하단에 위치해 현재 설정 온도 및 작동 모드 등을 표시해주고 있으며 취침 모드를 2초간 누르고 있으면 표시부 LED를 끌 수 있고 꺼진 상태에서 아무 버튼을 누르면 다시 LED를 켤 수 있는데요. 일반 에어컨은 설정 온도를 설정하고 나면 현재 온도를 표시해주는 데 반해 파세코의 제품은 설정 온도만을 보여준다는 게 조금 아쉬웠으며 파세코의 창문형 에어컨 또한 자동 건조 기능이 있지만 작동 시간이 5분밖에 되질 않아 응축수를 완전히 말려주기엔 부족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1세대 모델에서 문제가 되었던 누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번 2세대에서는 파세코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파워 증발 시스템을 적용해 응축수를 처리하는 방식으로 누수 걱정을 없앴다고 하는데요. 다만 비오는 날에는 빗물에 의한 물넘침이나 습도가 높은 날에는 창틀 또는 제품 뒷면에 약간의 물이 맺힐 수 있다고 설명서에 나와 있는 걸 보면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응축수를 처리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 편하게 배수호스로 연결해 사용하고 있죠. 또 하나 이번 2세대 제품은 1세대에 비해 소음이 취침 모드 시 최대 11.5dB, 냉방 모드 시 4.4dB이 감소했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 소음이 얼마나 되는지 들려드리기 위해 에어컨에서 약 1.3m 떨어진 컴퓨터 책상에서 소음을 측정하고 마이크로 녹음을 하였습니다. 먼저 냉방 모드 시 소음 테스트입니다. 다음은 송풍 모드 시 소음 테스트입니다. 결과를 보면 그렇게 높지 않은 소음이 측정되지만 실제로 들어봤을 때는 꽤 시끄럽게 들립니다. 그리고 처음 실외기가 돌아가기 시작할 때 나는 소리와 실외기가 멈출 때 나는 소리는 조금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럼 전기 사용량은 어느 정도일까요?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사용 시 월 2만원의 전기요금이 나온다고 표시되어 있는데요. 각 모드별로 소비전력을 측정해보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냉방 성능입니다. 저희 집 유평형 벽걸이 에어컨의 냉방 능력이 2300W인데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의 냉방 능력이 2100W인 걸 감안하면 꽤 괜찮은 냉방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실제로 대략 4평인 저희 작업실을 단 17분 만에 적정 실내 온도인 26도로 만들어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설치하고 나면 이렇게 에어컨 앞 부분은 방 안으로 21cm 정도 튀어나오지만 뒷면은 튀어나온 것이 없어 공간이 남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에어컨을 설치한 뒤에도 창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폭우가 내린다든지 혹은 태풍이 불 때는 창문을 닫아 혹시 빗물이 에어컨 내부로 들어가거나 집 안으로 들어오는 현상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다만 창문을 닫아 놓을 시 에어컨은 작동하시면 안됩니다. 사용하다 보니 단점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 단점은 제습 기능입니다. 보통 에어컨의 제습 기능은 자동으로 실외기가 꺼졌다 켜졌다 반복하면서 일정하게 실내 온도가 유지되는데, 그에 반해 파세코 에어컨은 사용자가 직접 모드를 바꿔주지 않는 이상 계속해서 실외기가 돌아가며 찬바람이 나옵니다. 습도는 높은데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나 사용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기능이고요. 실외기가 계속해서 돌아가니 전기세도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번 습도를 확인하고 모드를 변경하는 것도 귀찮고요. 두 번째 단점은 외부 환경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패킹이 되어 있어 외부 공기를 어느 정도 막아주긴 하지만 창문만큼 막아주지는 못하는데요. 그래서 단열과 소음 차단이 창문보다 취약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혹시 설치한 곳에 차가 많이 지나가는 곳이라든지 지하철이 다닌다든지 혹은 사람이 많이 다니는 지역이라면 그만큼 외부 소음을 감내할 수밖에 없으며, 한여름 뜨거운 외부 열기가 안으로 유입됨으로써 전기세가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세 번째 단점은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하면 애물단지가 된다는 것인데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외부 공기가 유입되다 보니 날씨가 추워지면 평소보다 방이 더욱더 춥게 느껴질 듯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분리를 해서 따로 보관을 해둬야 할 것 같은데, 문제는 혼자 설치를 못하셔서 설치 의뢰를 했던 분들은 어떻게 하냐는 것이죠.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다행이지만 없다면 난감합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여름 다시 설치를 해야 할 것도 생각을 해야 하고요. 분명 몇 가지 치명적인 단점도 있고 아쉬운 점도 있지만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안되는 경우라면 냉방 성능만 따져봐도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은 충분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태그홈이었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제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